안녕하십니까, 파이코인입니다. 오늘 어, 유월 십일 목요일 아침 일곱 시 오십칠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어, 어제 엘살바도르발 어, 굿뉴스가 비트코인을 지금 십일 점 오 퍼센트 정도 급등을 시켰습니다. 엘살바도르에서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채택하겠다 하는 어, 아주 굿뉴스가 어, 비트코인을 하락하던 비트코인을 일단 멈춰 세웠습니다. 어, 엘살바도르는 어, 인구가 육백오십만 명이고 어, 멕시코 밑에 있습니다. 그리고 면적은 한국의 오분의 일 정도 됩니다. 음, 인구는 부산과 경상남도 인구를 합친 한 육백오십만 명 정도 됩니다. 인구는 작지만은 일단 한 나라에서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채택을 했다는 것은 아주 큰 의미가 있겠습니다. 어, 세계 최초로 어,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채택을 하였습니다. 엘살바도르는 인플레이션이 너무 심해서 어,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겠죠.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채택한다는 것이요. 그, 그리고 비트코인 쪽에서 봐서도 지금 여러 나라들에서 어, 규제가 들어오고 있는데 엘살바도르에서 어, 물건을 사고 그리고 달러로 바꿔서 어, exit 할 수도 있거든요. 뭐 그래도 되고 뭐 어떻게 하든 아직은 비트코인이 설 자리가 많이 있습니다. 일단 그 비트코인이 총, 어, 급등한 금액의 육십일 점 팔 자리가 한 삼천오백만 원 정도 됐는데 그보다 약간 위에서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비트코인이 한 삼천오백만 원 밑으로 떨어지면 일단은 매수 관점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지금 우리가 어, 코인이나 아니면 다른 주식이나 여러 자산들의 흐름을 살펴보면 어, 상승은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일어납니다. 굉장히 길게 나오지만은 하락은 아주 짧게 나오거든요. 그리고 하락 후 바로 V자 반등은 잘 나오지 않습니다. 지금, 어, 비트코인이 어, 전저점을 이탈해서 만약 반등이 나오더라도 랠리가 이어지는 것이 아니고 이 떨어질 때 물려있던 이 많은 물량들이 손절하든지 아니면 뭐 물타기에서 본절하든지 빠져나오는 그 기술적 반등에 불과한 것이거든요. 그러면, 어, 앞으로 전저점, 전일 저점을 이탈한다면 조금 조금씩 진입을 해서 기술적 반등 시 이익 실현하는 이 전략으로 임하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어, 하락은 짧게 나오고 그리고 또 횡보하는 기간이 굉장히 깁니다. 이 횡보하는 이 기간 동안 지쳐서 사람들이 투매가 나오고요. 그리고 어, 아예 포기하는 거죠. 자포자기하는 물량들이 나오고 그런 과정들을 거치고 한 번 더 급락이 나오면 그때 패닉 셀이 또 나오게 됩니다. 뭐 일, 이 년 횡보시키면 지친 그 물량들이 한 번 더 밑으로 밀면 그때 많이 떨어져 나가거든요. 그러면 그 물량을 받아서 세력들은 다시 급등을 시킵니다. 급등시킬 때 역시 이렇게 스무스하게 조금 올리고 누르고 좀 급등시켰다 급락시켰다 다시 랠리 들어갔다가 그러다 어느 순간 급락이 나옵니다. 그러면 어, 셀 구간에서는 굉장히 가파릅니다. 스피드하고요. 그리고 기간도 짧아요. 그래서 어, 뭐 이익 실현은 어느 정도 선에서 만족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뭐 최저점 매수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최고점 매도 신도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어, 욕심을 버리고 어, 육십일 점 팔짜리 삼천오백만 원 이하로 떨어지면 조금 조금씩 분할 매수하셨다가 반등 시 매도 전략이 좋아 보인다. 지금 현재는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비트코인을 앞으로 대체할 핸드폰으로 채굴 중인 어, 파이코인에 대해서 잠시 안내드리겠습니다. 왼쪽 영상 보시면 무료 가입하는 영상이 있거든요. 보시고 어, 아직 무료로 채굴 중이니까 아무 비용 안 들고 전기세도 안 듭니다. 핸드폰으로. 그리고 현재 천팔백만 명이 채굴 중입니다. 엘살바도르가 육백오십만 명인데 그 나라가 비트코인으로 법정화폐를 채택했다는 뉴스에 비트코인이 급등을 했습니다. 근데 어, 파이코인은 현재 천팔백만 명이 채굴 중입니다. 어마어마한 인구가 채굴 중이거든요. 꼭 어, 요 왼쪽 영상 보시고 가입하셔가지고 많이 많이 채굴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